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최근에 보면 미국이 우크라이나에게 안전보장을 해줄 테니까 우크라이나의 광물, 천연자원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달라고 요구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미국이 지원해준 것도 있으니까 그 대가로 우리 돈 칠백이십조 원 규모의 광물협정에 응해라, 안전보장도 해주겠다, 뭐 이러다 보니 언론이 시끌시끌하죠. 이것뿐만 아니라 최근 한 달간 트럼프의 행보를 보면 캐나다 오십일 번째 주 발언에다가 파나마 운하 통제권 회복에 그린란드 통제, 가자지구 점령, 앞서 말한 우크라이나의 유럽 평화유지군까지 해서 어떤 분들은 미국이 고립주의를 추구한다고 하더니 여기저기 이렇게까지 개입하는데 이게 고립주의가 맞냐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동안 해오던 세계의 경찰 역할을 축소하고 남의 나라 일에 손 떼고 미국만 생각한다고 고립주의, 미국 우선주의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헷갈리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이 부분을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앞서 캔들피그님이 말씀하셨는데 미국이 지금 하는 거 보면 고립주의가 맞나 하는 궁금증을 가지는 분들이 제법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 미국이 말하는 고립주의라는 게 사실 불리한 부분에 있어서는 고립주의, 선택적 개입주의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럼 왜 고립주의라고 부르는 겁니까?
애초에 미국의 고립주의가 그런 거였거든요. 아마 고립이라는 단어가 주는 느낌이 커서 그런 것 같은데요. 우선 이걸 이야기하자면 먼로 독트린에 대해서 조금 언급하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지겨운 이야기 아니고 뒤에 흐름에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좀 귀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로 독트린, 먼로 선언은 천팔백이십삼 년에 당시 대통령이었던 제임스 먼로가 선언한 외교정책 방향이에요.
천팔백이십삼 년이면 꽤 오래됐네요.
그쵸. 그때는 미국이 독립을 한 지 오십 년 정도밖에 안 돼서 경제성장과 영토 확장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뭐 그때만 해도 텍사스나 뭐 서부 지역은 아직 미국 땅이 아니었죠.
네. 영토를 넓힐 기회도 많고 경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잠재력 크고 강한 신생국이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 경제 빠르게 키우고 자기들의 영향력을 넓히려고 하는 미국 입장에서 나름대로의 고민은 있었는데요. 당시 국제정세가 어땠냐면 영국 같은 강대국이 식민지 확장을 한창 하고 있던 상태였고요. 러시아도 알래스카 지역으로 확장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특히 나폴레옹 전쟁 이후로 유럽 주요 강대국들은 공화정이나 민주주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군사적으로 개입하는 정책을 채택을 했었습니다. 실제 유럽 내 자유주의 혁명을 진압하기도 했었고요.
빈체제.
네. 그때 라틴 아메리카에 스페인 식민지였던 나라들이 한창 독립을 하거나 독립운동에 열을 올리던 때인데 공화정이나 민주주의 혁명 확산을 저지하려는 유럽 열강들이 또다시 미국 주변 국가들을 재식민지화 해버리게 되면 미국에게는 위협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유럽 열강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군대를 보내거나 재식민지화 해버리면 미국은 자기 땅 근처에서 유럽의 간섭을 받을 수도 있고, 일단 미국 입장에서도 아메리카 대륙에서 영향력 키우고 그러고 싶은데 장애 요소가 되는 거잖아요.
그건 그렇죠. 유럽 국가들하고 아메리카 대륙 내에서 충돌을 할 수도 있고.
그쵸. 그러니까 미국이 안정적이고 빠르게 경제 성장을 하면서 아메리카 대륙에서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유럽 열강이 아메리카에 자꾸 개입하는 그 흐름을 끊어내는 게 미국한테는 필수적이라면 필수적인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임스 먼로 대통령은 유럽은 더 이상 아메리카 대륙에 간섭하지 마라. 그리고 이미 독립한 라틴 아메리카 나라들을 다시 식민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라. 여기는 자유의 땅이다. 미국도 유럽 일에는 신경 끌 거다 하면서 서방구, 그러니까 미국 남미 쪽 우리 대륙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끄라고 딱 선을 그어버리면서 미국의 포부를 명확히 한 거죠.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한다 이런 의미로 고립주의를 내세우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이 말을 잘 들어보면 우리 일이라는 게 미국 자기 나라에 관심 가지지 마라가 아니고 아메리카 대륙 전체를 자기들 나와바리처럼 말을 한다는 느낌도 있네요.
네, 잘 캐치하셨는데요. 이 미국이 말하는 고립주의라는 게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먼로 선언에서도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 당시 미국은 유럽 열강들이 신대륙의 식민지를 확장하거나 기존의 식민지에 간섭하는 것을 막으려고 고립주의를 표방하면서도 아메리카 대륙에서 미국의 우위를 확고하게 하려는 의도를 가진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자신이 열세였던 유럽에 대해서는 고립주의를 내걸고 자신들이 우월한 아메리카 등 비유럽권에는 강력한 개입, 팽창 정책을 강하게 추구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나중에 천팔백사십일 년에 하와이까지 먼로 선언 적용 범위를 확대하고 오십삼 년에는 일본의 개항을 요구하고 육십칠 년에는 알래스카를 사들이는 등 팽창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쳤거든요. 앞에서 말한 고립이라는 게 그런 고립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면 미국이 말하는 고립주의는 단순히 외부하고 단절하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불리한 영역에서는 고립이나 회피를 추구하고 자기에게 유리한 영역에서는 개입, 팽창하는 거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고립주의는 이렇게 원래 이중적인 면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현재 미국이 고립주의로 회귀했다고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과거 기준에서 본다면 미국이 열세고 불리한 부분이 있으니까 고립주의를 추구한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냥 단순히 생각한다면 천팔백 년대 먼로 선언할 때 그때야 미국이 패권국도 아니고 유럽의 간섭이나 재식민지화 같은 미국 입장에서 불리한 부분을 회피하려고 고립주의를 추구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의 미국은 패권국이고 경제고 군사력이고 열세인 게 없을 텐데 왜 고립주의를 추구하는 겁니까?
네, 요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단 미국은 과거 먼로 선언 당시에 빠른 경제 성장을 하면서 영토를 확장하려는 야망이 있었어요.
그쵸?
그런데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방해되는 부분이 뭐였을까요?
유럽이 아메리카 대륙에 간섭이나 개입을 하는 거죠.
맞아요. 미국이 확장하고 팽창하는데 방해받는 그 부분을 도려내기 위해서 아메리카 대륙의 일은 아메리카에서 알아서 한다고 딱 그 부분에서만 고립주의를 추구했었잖아요. 그 흐름으로 현재를 비교해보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이 경제를 성장시키고 영토 확장하는데 방해받는 부분이 뭘까요? 물론 제가 말하는 영토 확장은 물리적인 영토 확장이라기보다는 경제나 정치적인 영향력을 팽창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다자주의가 미국만의 영향력을 확대하는데 걸림돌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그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말씀하신 김에 그 부분부터 언급하자면 기존의 세계화 시대에 만들어진 규범들이나 국제 질서들이 미국 입장에서는 걸림돌이에요. 과거 먼로주의 시절 미국이 유럽의 경제, 정치 간섭을 피하려 했던 거하고 비슷한 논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는 고립주의를 추구하면서 회피를 하는 거고요. 예를 들면 이전에 만들었던 국제기구나 조약들도 미국 입장에서는 지나친 비용 지출을 가져와서 성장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건 역시 고립주의를 추구하는 부분이에요. 국제기구에 들어가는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여러 명분을 들어 국제기구에서 탈퇴하려고 하고 나토 동맹국들한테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요구해오면서 부담을 줄이려고 하죠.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곳에 군사력이나 군사비를 지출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과거하고는 다르게 이익이 되지 않는 전쟁이라면 이 역시 이 부분에서는 우리 전쟁이 아닌데 왜라고 하면서 고립주의를 추구합니다. 앞에서 말한 이런 부분은 미국이 고립을 추구하는 부분이라는 거 다들 잘 아실 거고요. 이것 말고 미국이 더 크게 성장하고 미국의 영향력을 키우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고립주의를 추구하는 중요한 게 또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안 떠오르는데요.
중국이죠.
아, 중국.
네, 과거 먼로 선언 당시에 유럽의 간섭만큼이나 미국의 성장에 방해가 되는 것, 바로 중국의 경쟁력이 있는 저비용 생산 제품하고 글로벌 스탠다드 무역 질서입니다.
맞네.
네, 마치 유럽의 간섭처럼 중국의 경쟁력 높은 저비용 생산 제품들은 미국에게는 자국의 제조업을 성장시키는데 굉장한 걸림돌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제품들이 자유롭게 미국에 들어올 수 있는 글로벌 스탠다드 무역 환경 자체가 미국한테는 방해가 되는 거기 때문에 더블유티오 중심의 글로벌 스탠다드에서 빠져나와서 고립주의를 추구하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글로벌 스탠다드에서 빠져나와서 고립주의를 추구하면서 중국 제품이나 기타 다른 국가 제품에 미국 임의대로 관세를 때리고 규제하는 등등 그런 걸 말하는 거네요.
그거예요. 근데 또 미국은 과거 먼로주의 때 미국의 이익이 된다면 다른 나라들한테 서슴없이 팽창주의적 정책을 펼쳤던 것처럼 그린란드 같은 경우에는 북극 항로, 천연광물, 군사 요충지로 가치가 높으니까 그린란드에 개입을 하려고 하고, 자국 셰일가스 수출 물량의 육십 퍼센트가 파나마 운하를 통과하는데 파나마 운하에 중국 자본의 영향력이 커지니까 파나마 운하를 돌려받으려고 하고, 가자 지구든 우크라이나든 미국의 이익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적극적인 개입 또는 팽창 정책을 펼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의 고립주의는 중국 저가 제품, 나토 방위비, 환경 규제 등등 방해받거나 불리한 부분에서는 고립, 회피를 추구하고, 첨단 산업이나 희토류, 전략적 거점 확보, 운송로나 패권 유지 등 유리한 부분에서는 개입을 강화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는 거예요. 그게 전통적인 미국의 고립주의를 말하는 거고, 미국이 고립주의로 회귀하고 있다는 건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들으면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미국의 고립주의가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지금 미국 정부가 하는 행동을 보고 이게 고립주의가 맞냐 의문을 가지셨던 분들은 그 의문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됐을 것 같네요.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미국의 고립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현재 트럼프가 다른 나라 개입하는 수준을 두고 이게 무슨 고립주의냐고 생각이 드는데, 전문가들은 계속 고립주의다, 먼로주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헷갈리는 분 많이 있었을 거예요. 고립이라는 그 단어 때문에 그런 영향이 좀 있기는 하죠. 궁금증이 좀 풀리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